내일부터 날씨가 추워진다고 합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마음이 조금 바빠집니다. 무는 영하로 내려가면 얼기 때문에 허급히 무를 수확합니다. 금년에 무 농사는 영 엉망입니다. 나름대로 칼슘과 붕소를 듬뿍 넣어준데도 불구하고 영양 부족으로 무가 바람이 들고 토질이 너무 딱딱하여 무도 기형이 참 많습니다. 무 수확에 뚝신의 가족이 많이 도와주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지면 배추도 얼기 때문에 조치를 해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보온 조치하기 전에 배추를 자세히 보니 잎마름병이 보입니다. 여기도 아마 칼슘과 붕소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병징이 확대하기 전에 칼슘과 붕소를 엽면 시비해 줍니다. 이렇게 시비해 준 다음 비닐 터널을 만들어 보온 조치를 하였습니다. 다음 작업은 마늘과 양파의 보온 조치입니다. 매년 양파와 마늘을 보온 조치하기 위해 비닐을 위에 덧대어 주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해 피해가 있어 금년엔 비닐 터널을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활대를 꽂고 그 위에 비닐을 씌워 비닐 터널을 만듭니다.
그리고 조그만 마늘밭에는 예년처럼 비닐로 덮어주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나무에 달려있는 과실들도 얼면 맛이 떨어지기 때문에 감과 사과, 미니 애플을 수확합니다. 마지막으로 물을 주기 위해 깔아놓은 호스들을 다 회수함으로써 작업을 다 끝냈습니다. 정말 바쁘게 보냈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